영가 현각의 장편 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네 번째 편입니다. 우레소리 울리며 진리의 북소리여, 온누리 자비의 구름 덮여 단 빗줄기 뿌리네. 큰 발길 딛는 곳마다 봄기운 감도나니 저 들판 꽃몰이들 봉오리 봉오리 열리네. 진법뇌 격법고 포자운의 쇠감로 용상죽답 윤무변 삼승오성 개성오. 여기서 용상은 수행자의 큰 덕을 용과 코끼리에 비유한 것입니다. 삼승은 수행의 강도에 있어서 세 가지 다른 입장, 소극적인 입장 소승, 중간 입장 중승, 적극적인 입장 대승을 말합니다. 오성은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을 편의상 다섯 갈래로 나눈 것을 말하죠. 진리의 우레소리 들리는 곳에 무지는 가라, 슬픔은 가라, 밤을 새워우는 이 고뇌는 가라. 우레소리 울리며 진리의 북소리여, 온누리 자비의 구름 덮여 단 빗줄기 뿌리네. 큰 발길 딛는 곳마다 봄기운 감도나니 저 들판 꽃무리들 봉오리 봉오리 열리네. 영가 현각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네 번째 편이었습니다. 영가 현각의 장편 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다섯 번째 편입니다. 설산의 흰소에서 갓 짜낸 우유여, 난 언제나 이 우유로 빚은 치즈를 먹네. 하나의 이치는 뭇 이치에 통하고 하나의 사물은 저 모든 사물을 포함하네. 저 달빛 떨어져 일만의 강의 달빛이요, 일만의 강에 잠긴 달이 저 달로 모이며 저 세계 온갖 것 그 모든 마음이 도무지 이 한 마음에 다 들어오고 이 한 마음 도리어 저와 같아서 온갖 모습 온갖 마음이 나에게로 들어오네.
설산비니 객무잡 순출제호 아상납 일성원통 일체성 일법편함 일체법 일월보현 일체수 일체수월 일월섭 제불법신 이바성 아성환공 여래합. 여기서 설산은 히말라야산을 말하고 비니는 설산의 눈 속에 핀다는 신비스러운 약초를 말합니다. 설산 비니란 히말라야산의 약초를 먹고 자란 흰 소에서 짜낸 우유를 말하죠. 제호는 우유로부터 뽑아낸 가장 순수한 물질 치즈 말합니다. 여기서는 마음 청정의 극치에 견주고 있습니다. 마음은 드릴 수 없습니다. 그대 마음이 따로 있고 내 마음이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각자의 마음은 저 마음의 근원에서 방사되어 나온 그 빗줄기 현상입니다. 설산의 흰소에서 갓 짜낸 우유여, 난 언제나 이 우유로 빚은 치즈를 먹네. 하나의 이치는 무디치에 통하고 하나의 사물은 저 모든 사물을 포함하네. 저 달빛 떨어져 일만의 강의 달빛이요 일만의 강에 잠긴 달이 저 달로 모이며 저 세계의 온갖 것 그 모든 마음이 도무지 이 한 마음에 다 들어오고 이 한 마음 도리어 저와 같아서 온갖 모습 온갖 마음이 나에게로 들어오네. 영가현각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다섯째 편이었습니다. 영가현각의 장편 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여섯째 편입니다. 하나의 경지에 모든 경지가 다 있으니 모습도 아니다, 마음도 아니다, 행위도 아니며 손가락 한 번 튕김에 모든 문이 열리고 순식간에 지옥의 업마저 사라지네. 말의 사태 이 숫자는 뿌리 없는 것, 이 마음의 빛 가운데 어이 견디리.
일지구족 일체지 비색 비심 비행업 탄지원성 팔만문 찰나멸각 아비업 일체수구 비수구 여오영각 하교섭. 여기서 일지는 수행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도달한 경지의 확신을 집안의 견고함과 탄생력에 비유해 지라고 합니다. 이것을 열 가지로 체계한 것이 화엄경의 십지설이죠. 탄지, 손가락을 튕기다는 뜻이죠. 여기서는 손가락을 튕기는 것처럼 짧은 시간입니다. 팔만문은 모르고 있던 진리를 깨닫는 것을 닫혔던 문이 열림에 견주었습니다. 팔만이란 인도인들이 관념상 무수하다는 뜻으로 사용하는 말이죠. 아비업은 무간지옥에 떨어질 운명이라는 뜻이고, 수구는 숫자와 단어의 문장, 단어와 문장은 불상응행법의 하나죠. 불상응행법이란 정신에도 물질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으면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 변질되는 성질의 것을 불상응행법이라 합니다. 언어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숫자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일 초에 육만 칠천오백 번 굽이치는 이 생각의 움직임을 언어여 그대가 어떻게 표현하겠는가? 하나의 경지에 모든 경지가 다 있으니 모습도 아니다, 마음도 아니다, 행위도 아니며 손가락 한 번 튕김에 모든 문이 열리고 순식간에 지옥의 엄마저 사라지네. 말의 사태 이 숫자는 뿌리 없는 것, 이 마음의 빛 가운데 어이 견디리. 영가 현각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여섯째 편이었습니다.
영가 현각의 장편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일곱째 편입니다. 욕할 수도 없고 주워 올릴 길마저 끊어짐이여 본질은 허공 같아 끝간데를 모르겠네. 이 자리 이대로 언제나 비치건만 찾아보면 알 것이네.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불가회 불가찬 제약허공 무례안 분리당처 상담년 멱즉지군 불가견. 여기서 다면은 물이 깊고 고요한 모양, 멱즉은 찾아본즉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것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손을 통해서 글을 쓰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마음을 꺼내어 보여줄 수는 없나니 이것을 일러 옛사람들은 그저 묘하다고 감탄했습니다. 불가회 불가찬 제약허공 무례안 분리당처 상담년 멱즉지군 불가견. 욕할 수도 없고 주워 올릴 길마저 끊어짐이여 본질은 허공 같아 끝간데를 모르겠네. 이 자리 이대로 언제나 비치건만 찾아보면 알 것이네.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영가현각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일곱째 편이었습니다. 영가현각의 장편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여덟째 편입니다. 가질 수도 없고 버리지도 못하며 얻을 수 없는 이 가운데 얻는 도리네. 침묵에서 말하고 말 가운데 침묵이여 큰 문이 열림에 옹색함이 전혀 없네. 취부득 사부득 불가득중 지마득 묵지설 설시묵 대시문계 무옹색.
여기서 지마득은 다만 이렇게 얻다. 대시문은 크게 베푸는 문이라는 뜻입니다. 마음이여 내 마음이여 버릴 수도 없고 꺼내 보일 수도 없구나. 침묵의 말이여 말의 침묵이여 말로도 통하고 침묵으로도 통하는구나. 취부득 사부득 불가득 중 지마득 묵시설 설시묵 대시문계 무옹색. 가질 수도 없고 버리지도 못하며 얻을 수 없는 이 가운데 얻는 도리네. 침묵에서 말하고 말 가운데 침묵이여 큰 문이 열림에 옹색함이 전혀 없네. 영가현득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여덟째 편이었습니다. 영가현각의 장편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아홉째 편입니다. 그대 무엇을 얻었는가 묻는다면 마하반야 저 힘이라 귀띠말이. 잘못됐다 잘됐다에 그대들은 취하나니 역행과 순행은 신마저 모르네. 오랜 날 옛적부터 갈고 닦은 그 결과라. 허튼 수작 빈말 쏟아 그대 속임 아니네. 유인문화 해하종 도도마하 반야력 혹시 혹비인불식 역행순행 천막측 오조증경 다겁수 불시등한 상광혹. 여기서 유인은 어떤 사람, 마하반야력은 마하반야의 힘, 마하는 크다는 뜻으로 반야를 수식합니다. 천막측은 하늘의 신마저 측량할 수가 없다는 뜻이죠.
일단 이 마음을 감지한 사람은 그의 언행을 도무지 종잡을 수 없게 됩니다. 그는 이제 고여있는 물이 아니라 굽이쳐 흐르는 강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대 무엇을 얻었는가 묻는다면 마하반야 저 힘이라 귀띠말이. 잘못됐다 잘됐다에 그대들은 취하나니 역행과 순행은 신마저 모르네. 오랜 날 옛적부터 갈고 닦은 그 결과라. 허튼 수작 빈말 쏟아 그대 속임 아니네. 영가현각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서른아홉째 편이었습니다. 영가현각의 장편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마흔 번째 편입니다. 진리의 깃발 흩날리며 이 이치를 세우며 스승의 밝고 밝은 가르침이라. 가섭의 그 등불 시발로 하여 스물여덟 등불이 차례로 불 밝혔네. 건법당 립종지 명명불칙 조계시 제일가섭 수전등 이십팔 대 서천기. 여기서 법당은 법의 당을 말합니다. 인도에서는 큰 종교 행사를 할 때 깃대 같은 것을 세우고 이것을 당이라 하는데 파사현정을 뜻합니다. 제일가섭 수전등, 염화미소를 통해 석가는 그 법맥을 가섭에게 전했죠. 이십팔 대 서천기는 제일 조 가섭은 다시 제이 조 아난, 제이십팔 조 보리달마에게로 전해왔다는 내용입니다. 달마가 스물여덟 번째로 여기까지가 서천의 법맥이죠. 달마는 이 법맥을 가지고 중국으로 와서 중국의 제일 조가 되었습니다.
깨달음의 계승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등불에서 저 등불로 불을 점화하듯 깨달음은 스승에게서 제자에게로 점화되어 내려가 마침내 너와 나에게까지 이르렀구나. 큰절하고 싶다. 지나가는 바람에게 큰절을 드리고 싶다. 진리의 깃발 흩날리며 이 이치를 세우며 스승의 밝고 밝은 가르침이라. 가섭의 그 등불 시발로 하여 스물여덟 등불이 차례로 불 밝혔네. 영가 현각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마흔 번째 편이었습니다. 영가 현각의 장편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마흔한 번째 편입니다. 불빛은 흘러 흘러 중국에 들어와서 보리달마 그 어른이 촛불을 밝힌 이래 여섯 대의 전해옴은 온천하가 아는 바라. 이후로 그 등불 밝힌 이들 헤아릴 수 없었네. 법동류 입차토 보리달마 위초조 육대 전의 천하문 후인득도 무궁수. 여기서 차토는 중국을 말하고 인도의 제이십팔 조 보리달마는 법맥을 가지고 중국으로 들어와 중국의 제일 조가 되었죠. 달마에게서 제이 조 혜가, 제삼 조 승찬, 제사 조 도신, 제오 조 홍인, 제육 조 혜능으로 이어졌습니다. 전법의 표시로 부처의 가사와 발우가 전해졌는데 이를 둘러싸고 싸움이 잦았습니다. 그래서 뒷날 육조는 자신과 신수의 그 엄청난 싸움을 생각해 의발의 전술을 폐지해버렸습니다. 이 증도가의 작가 영가 현각은 지금 육조를 찾아가서 깨달음을 얻은 다음에 그 법열에 취해 단 하룻밤 사이에 이 장편시를 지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가 지금 잔잔하게 등불의 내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불빛은 흘러 흘러 중국에 들어와서 보리달마 그 어른이 촛불을 밝힌 이래 여섯 대에 전해옴은 온천하가 아는 바라. 이후로 그 등불 밝힌 이들 헤아릴 수 없었네. 영가현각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마흔한 번째 편이었습니다. 영가현각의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마흔두 번째 편입니다. 진실도 세우지 않음에 거짓은 본래 없음이요 있다 없다를 모두 부정함에 공 아닌 공이네. 이제 그 어디에도 걸림이 없나니 깨달음의 성품은 본래 한 가지네. 진불립 망본공 유무구견 불공공 이십공문 원불착 일성열의 체자동. 이십공문, 공을 스무 종으로 나눈 것을 말합니다. 이십공의 주에 다음과 같은 해설이 붙어 있죠. 공은 다만 하나일 뿐 이십 종의 공을 부정하기 위해 편의상 스무 가지로 나눈 것이다. 진리를 주장하면 진리에 걸리고 거짓을 주장하면 거짓에 걸리나니 깨달은 이는 진리에도 진리 아닌 것에도 그 어디에도 머물지 말아야 한다. 진실도 세우지 않음에 거짓은 본래 없으며 있다 없다를 모두 부정함에 공 아닌 공이네. 이제 그 어디에도 걸림이 없나니 깨달음의 성품은 본래 한 가지네. 영가 현각의 장편선시 증도가 깨달음의 노래 마흔두 번째 편이었습니다.